그날도 어김없이 평범한 하루의 시작이었다. 아이들을 깨우고 아침밥을 차리고 허둥지둥 등교시키고 나면 나의 하루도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나는 프리랜서로 재택근무를 하는 중이라 남편이나 아이들보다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았다. 그리고 요즘은 동생과 보내는 시간이 가장 많았다. 언니, 커피 마실래요? 내가 내려줄게요. 거실에서 슬리퍼를 끌며 나타난 동생은 한 손엔 노트북, 한 손엔 내 머그잔을 들고 있었다. 익숙한 듯 자연스러운 동작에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응, 아메리카노로. 오케이, 형부가 요즘 아침에 마시는 거랑 똑같이 해줄게요. 그 말에 나는 멈칫했다. 그러곤 곧 웃음이 났다. 그 사람 입맛이랑 내 입맛이 같지는 않거든. 그래도 형부가 아침마다 딱 좋다 이러는 거 보면 왠지 나도 따라 마시고 싶어진다니까. 은지는 유난히 형부 얘기를 자주 했다. 하지만 나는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 둘이 성격이 잘 맞는 편이기도 했고 나보다 은지가 오히려 대화가 많고 표현이 풍부한 성격이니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 사실 은지가 우리 집에 오게 된 건 조금 갑작스러운 일이었다. 결혼 오 년 차에 이혼을 하게 됐고 다니던 회사도 정리하면서 살던 집을 뺏기게 되었다. 부모님은 해외에 계셨고 친구들 집에서 며칠씩 신세를 지다 결국 내게 연락을 해온 거였다. 언니, 나 언니 집에서 며칠만 재워줘. 그 말이 떠올랐다. 처음엔 며칠이었고 그게 일주일이 되었고 어느새 한 달이 넘었다. 처음엔 조심스럽던 은지도 이제는 완전히 우리 집의 식구가 된 듯했다. 그날 점심 나는 일하다가 부엌으로 나와 냉장고를 열었다. 은지야, 점심 뭐 먹을래? 어, 언니. 나 김치볶음밥 하려고 했는데. 형부, 오늘 점심 집에 와요? 아니, 오늘 회의 있다고 바쁠 거야. 아쉽다. 요즘 형부 얼굴 자주 못 보니까.
좀 심심하네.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동생은 형부 얘기를 자주 했다. 요리할 때도, 티비 볼 때도, 마트 갈 때도 형부가 좋아하는 음식, 형부가 자주 입는 셔츠, 형부의 말버릇 다 애정 어린 농담처럼 들렸기에 나는 굳이 그걸 문제 삼지 않았다. 오히려 나는 요즘이 평온해서 좋았다. 아이들도 은지 이모가 오니까 좋아했고 남편도 집에 사람이 있으니 안심된다며 좋아했다. 나 혼자였던 시간보다 가족의 소리가 많아진 건 분명했다. 저녁에는 셋이 모여 밥을 먹었다. 은지가 직접 끓인 된장찌개는 의외로 맛있었다. 형부, 이거 내가 레시피 영상 보고 한 거예요. 어때요? 오, 진짜 맛있다. 어릴 때 우리 엄마가 해주던 맛 같아. 그쵸? 나 언니한테 요리 배워야겠어요. 아냐. 너는 감이 좋아서 더 잘하게 될 거야. 나는 조용히 그릇에 밥을 퍼고 있었다. 셋이 나란히 식탁에 앉아 웃으며 밥을 먹는 모습은 정말로 오랜만에 느껴보는 평화였다. 식사 후 동생은 설거지를 자처했고 남편은 소파에 기대 뉴스를 틀었다. 나는 조용히 방에 들어가 노트북을 켰다. 하지만 손가락은 자꾸 멈칫거렸고 생각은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다. 이 평화가 이렇게 오래 갈 수 있을까? 그건 걱정이라기보다 그냥 문득 스쳐간 생각이었다. 어쩌면 나도 모르게 감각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 집 안의 공기가 아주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는 걸. 은지가 우리 집에 들어온 지 한 달이 넘어가고 있었다. 그 사이 나는 많은 것을 적응했고 또 놓치고 있었다. 그 애가 있는 게 불편하지 않다고, 정말 괜찮다고 스스로를 납득시키며 하루하루를 보냈다. 그날도 평소와 다르지 않았다. 은지는 아침부터 부엌에 나와 제잘거리며 냉장고 문을 열었다. 언니, 이 두부 유통기한 오늘까지인데 내가 부침해도 돼? 응. 근데 기름 튀기니까 조심해. 알았어요. 어제 형부가 두부부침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잘 해볼게요. 응, 그랬나? 응. 예전에 언니 없을 때 형부가 혼자 밥 차려 먹다가 두부만 구워 먹었다는 얘기했었어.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싱크대 앞에 섰다. 기억이 나지 않았다. 그런 말을 남편이 했던가? 하지만 뭐, 나 말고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을 테니 지나치게 의미를 두고 싶진 않았다. 점심 무렵 은지는 두부부침을 예쁘게 접시에 담아냈다. 소스까지 정갈하게 만들어 함께 내놓았고 아이들까지도 우와 이모 최고 하며 손뼉을 쳤다. 나는 그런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았다. 문제는 그날 저녁이었다. 남편이 퇴근 후 거실 소파에 앉자마자 은지가 다가가 그의 넥타이를 풀어주려 했다. 형부, 오늘도 수고 많았어요. 넥타이 제가 풀어드릴게요. 어, 괜찮아. 내가 할게. 남편은 순간 어색한 웃음을 지으며 물러섰고 은지도 금세 손을 거두며 웃었다. 에이, 어색하게 굴긴 언니도 맨날 형부 피곤하다고 챙겨주잖아요. 그래도 그런 건 내가 하면 되지. 내가 할 일은 아니잖아. 내가 부드럽게 웃으며 말하자 은지는 머쓱한 듯 입을 삐죽 내밀었다. 알았어요. 다음부턴 안 그럴게요. 나는 그 상황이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고 싶었다. 정말 그 애가 형부를 오빠처럼 잘 따르고 있다는 걸로만 이해하고 싶었다. 하지만 마음 한편에선 자꾸 뭔가 뭔가가 걸렸다. 며칠 뒤엔 이런 일도 있었다. 내가 아이들 준비물을 챙기느라 아침부터 정신이 없던 날이었다. 남편은 잠깐 외출 준비를 하다 말고 말했다. 아, 여보, 넥타이 좀 골라줘. 오늘 중요한 미팅이라 신경 쓰이네. 내가 뒷정리 중이라 대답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거실에서 은지의 목소리가 들렸다. 형부, 이거 어때요? 와인색 넥타이. 형부 얼굴이랑 잘 어울리잖아요. 오, 괜찮은데? 그쵸?
언니랑 쇼핑 갔을 때 내가 이거 고르자고 했던 거예요. 나는 그제야 손을 멈추고 거실 쪽을 바라봤다. 은지는 웃고 있었고 남편도 거울을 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나는 애써 눈을 피하며 아이들 책가방을 챙겼다. 사소한 것들이 자꾸 쌓였다. 식탁 위에 나란히 놓인 머그잔 두 개. 하나는 내가 선물했던 것, 하나는 은지가 사온 것. 둘 다 똑같은 디자인, 색깔, 그리고 형부 이름이 각인돼 있었다. 나는 그런 걸 단지 우연이라 믿고 싶었다. 그래야 마음이 편했으니까. 어느 날 저녁엔 은지가 이렇게 말했다. 형부 요즘 많이 피곤해 보여요. 제가 숙면에 좋다는 아로마 오일 하나 놔드릴까요? 괜찮아. 내가 알아서 할게. 내 대답은 단호하지 않았고, 그래서 더 무기력해 보였다. 언니, 왜 그래요? 나 그냥 챙겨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 알아. 고맙긴 한데 너무 많이 나서지 않아도 돼. 형부 일은 형부가 알아서 해. 은지는 아무 말 없이 나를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미안해요. 언니가 그렇게 느낄 줄은 몰랐어요. 그 말에 나는 다시 미안해졌다. 그래서 결국 그날 밤엔 은지에게 사과했다. 내가 예민했나 봐. 요즘 정신이 없어서 말이 좀 날카로웠어. 은지는 고개를 흔들며 말했다. 아니에요. 언니가 불편하면 나 좀 줄일게요. 그냥 형부가 참 좋은 사람이잖아요. 오래 보니까 나도 모르게 정이 간 것 같아요. 그 말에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정말 아무 의도 없는 말이겠지. 나와 동생 사이라면 그 정도 표현쯤은 나올 수도 있겠지. 나는 그렇게 스스로를 달랬다. 그날 밤 나는 혼자 거실 소파에 앉아 조용히 불을 끄고 앉아 있었다. 동생은 방 안에서 통화를 하고 있었고 남편은 이미 잠든 시간이었다. 창밖에 불빛이 흔들리고 있었다. 나도 흔들리고 있었다. 이유 없는 피로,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감정들. 내가 예민한 걸까? 아니면 뭔가 아주 작은 틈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그날 밤 아이들을 재운 후 나는 조용히 거실을 정리했다. 식탁 위엔 아직 남은 컵 하나와 김치, 국물이 고인 그릇이 놓여 있었고 싱크대엔 은지가 남긴 반찬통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다. 물론 나는 이런 것쯤 대수롭지 않게 치우는 사람이다. 남편도 아이들도 가끔은 은지도 그걸 당연하게 생각할 만큼. 하지만 오늘은 이상하게 손이 느려졌다. 고무장갑을 끼는 데에도 한참을 망설였고 물을 틀어놓고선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거실 한편에서는 은지가 가볍게 웃고 있었다. 혼자 이어폰을 꽂고 드라마를 보는 듯했지만 그 웃음소리가 어쩐지 나를 향한 것이 아닌 누군가와 공유되고 있는 듯한 착각을 들게 했다. 언니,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은지는 여느 때처럼 상냥하게 말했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내 대답이었다. 늦은 밤 나는 남편보다 먼저 침대에 누웠다. 남편은 여전히 서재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었고 불 꺼진 방 안은 조용하고 차분했다. 나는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다 무의식적으로 갤러리를 열었다. 가족 사진, 아이들 사진, 남편과 함께 찍은 사진들, 그리고 은지가 처음 우리 집에 들어오던 날의 사진이 있었다. 그때의 얼굴은 조금 초췌했다. 무표정한 듯하지만 안간힘을 다해 밝게 웃으려던 그 표정. 그게 지금은 마치 집 안의 중심처럼 환하게 웃고 있다. 내가 빠진 채로 나는 그 사진을 꾹 누르고 아무 말 없이 닫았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내가 너무 민감한 걸까? 아니면 정말 뭔가가 달라진 걸까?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지만 대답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그리고 그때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다. 남편이 들어와 가볍게 내 옆에 누웠다. 잘 자. 짧은 인사, 익숙한 말투. 그 안엔 정겨움도 무심함도 아닌 그냥 일상의 습관 같은 것이 있었다. 나는 대답 대신 눈을 감았다. 한참이 지나고 남편의 숨소리가 잔잔해졌을 때쯤 나는 눈을 떴다. 천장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다. 나 지금 혼자인가? 그 말은 나에게조차 낯설었지만 생각보다 너무 쉽게 입 밖으로 나왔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말 이후로 나는 더 이상 이상하다는 느낌조차 들지 않게 되었다. 그건 어쩌면 지금 이 집에서 가장 낯선 사람은 나 자신일지도 모른다는 걸 조용히 받아들이고 있었기 때문인지도 모른다.